본 동영상에서는 출제한 시험을 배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니다. 시험지 배포는 시험 문제 출제가 모두 완료된 후 이루어집니다. 시험 문제 출제 동영상을 시청한 후 본 동영상을 시청해주세요. 이미 만들어진 시험의 오른쪽 드롭다운 버튼을 눌러 시험 옵션 수정을 클릭합니다. 학생들에게 배포되는 시험지 상단에 나타날 지시사항을 입력하고 시험 시작 전 시험에 대한 설명과 지시사항을 표시할 것인지 선택합니다. 체크하지 않으면 학생들은 시험 시작 후 확인하게 됩니다. 아래 옵션에서 실제 시험 상황에 맞게 옵션을 설정합니다. 학생에게 공개를 예로 선택하여야 학습자들이 시험을 치를 수 있습니다. 이 시험에 대한 새 공지사항을 추가하면 시험을 게시함과 동시에 시험에 대한 공지사항이 함께 게시됩니다. 응시 횟수 설정에 체크하면 학생들이 시험에 참여할 수 있는 횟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타이머를 설정하고 자동 제출 옵션을 켜면 시간이 다 되었을 때 학습자가 작성한 답변을 자동으로 저장하고 시험지를 자동으로 제출합니다. 자동 제출을 끄면 시험은 계속 치를 수 있지만 채점 시 늦게 제출하였다는 표시가 나타납니다. 시험이 학습자에게 공개될 기간 및 시간을 설정합니다. 만약 상단에 학생에게 공개 옵션이 아니오로 설정되어 있다면 시작 시간이 되어도 학습자에게 보이지 않으므로 학생에게 공개 옵션이 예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비밀번호를 설정하면 학생들이 시험을 시작할 때 비밀번호를 입력해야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시험 응시 예외 설정은 시험 상황이나 학생의 사정에 따라 예외 처리를 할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에 문제가 생겨 시험을 제시간에 치르지 못한 학생에게 시험 기회를 한 번 더 주거나 에이디에이치디 학생과 같이 시험 시간이 더 필요한 학생의 경우 시간을 좀 더 늘려 공평한 기회를 줄 수 있습니다. 마감일을 설정하면 캘린더의 시험 일정이 자동으로 표시됩니다. 학생이 캘린더에서 시험 링크를 클릭하면 바로 시험을 치를 수 있습니다. 이 시험 점수는 성적관리센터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옵션에 체크하면 이 시험은 성적관리센터에서 총점이나 평균 등의 산출 시 포함되지 않습니다. 해당 시험을 학습자들의 복습을 위한 문제은행이나 연습문제 등으로 활용할 때 설정합니다.
시험 피드백 옵션에서는 시험을 완료한 후 학습자들에게 보여질 정보를 선택합니다. 경우에 따라 시험을 끝내자마자 바로 공개할 수도 있지만 모든 학습자가 시험을 완료한 후 공개하도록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문제가 한 페이지 안에 모두 나타날 것인지 한 문제씩 나타날 것인지 설정합니다. 한 페이지에 한 문제씩 나타나도록 설정하면 이전 문제로 다시 돌아가지 못하도록 backtracking 금지를 할 수도 있습니다. 문제 무작위 출제에 체크하면 학습자별로 시험에 응시할 때마다 문제의 순서가 무작위로 다르게 나타나 부정행위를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 설정을 저장합니다. 이상으로 시험 보는 상황에 따른 옵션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